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현주입니다. 제가 삼백육십오 일 옷장 턴다고 했잖아요. 오늘은 남편 옷을 한번 털어보려고요. 어, 남편은 저랑 같은 의상과 출신이에요. 그래서 좋은 점이 남편이 굉장히 좋은 쇼핑 메이트예요. 남편들, 어, 남편? 남자, 남자들 보통 같이 쇼핑하고 이러는 거 좀 지루해하고 좀 그러잖아요. 근데 남편은 의상과 출신이라서 그런지 쇼핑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같이 옷, 저 옷 골라주고 이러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기 전에 좀 이렇게 남편 상을 생각해 봤을 때, 어, 친구 같은 남편이랑 결혼하고 싶다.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친구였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그런 남자를 만났어요. 남편이 굉장히 자상하고 쇼핑할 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어요. <laughs> 저는, 어, 남편이 가장 좋은 친구예요. 음, 제가 따로 친구를 일부러 만들려고 하거나 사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한테 가장 좋은 친구가 돼줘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어, 남편은 구십 년대 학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눈이 약간 구린 면이 있지만은 해박해요. 쇼핑할 때 제가 물건 살 때 잘 모르는 브랜드거나 역사나 이런 거를 잘 설명해줘요. 그래서 어, 그래 이러면서 뭐 몰랐던 물건도 다시 한번 보게 되고 이런 건 또 좋더라고요. 그럼 오늘 남편 옷장 털어보러 갈게요. 고고싱! 짠! 남편의 첫 번째 옷! <laughs> 워커랑 같이 세트로 신어봤어요. 입어봤어요. 음, 안에는 버버리 셔츠 입었고요. 겉에 이 모르겠어요. 이 카멜 색깔 자켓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남편이 무슨 브랜드라고 했는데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느낌이에요. 좀 약간 카우보이 느낌 나요, 자켓이. 음. 근데 남편 건데 제가 입어도 좀 무방하네요.
그래서 이런 남편의 버버리 셔츠를 뺏어 입어봤습니다. 그럼 남편의 두 번째 버버리 셔츠 뺏어 입어볼까요? 뿅! 두 번째 버버리, 얘는 버버리즈예요. 그래가지고서는 버버리 이전에 어, 버버리즈라고 표현됐을 때 옷인데 좀 오래된 옷이에요. 좀, 어, 올드 빈티지스러운 옷인데 아까는 걔는 좀 컬러가 <clears throat> 연한 색깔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걔보다 진한 색깔이에요. 어, 여기다가 남편이 애정하는 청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는 요러고 앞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나이가 곧 오십이 다 돼가는데 이런 거를 입고 다닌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서는 조금 있으면 반백살이야, 반백살. 근데 어떻게 이런 거를 입고 다녀 그랬는데도 입고 다녀요. 근데 나름 동안이고, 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가지고 입고 다녀요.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로 이제 남편 같은 경우는 저는 흰색 바지 입었는데 카고 바지 같은 거 입고 다니고, 뭐 소매는 이렇게 탁 걷어가지고서는 입고 다니기도 하고 펼치기도 하고, 저한테는 좀 크네요. 뒤에가 <laughs> 와, 페인트가 장난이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은 소매도, 어, 소매가 이렇게 나달나달해요. 요런 거, 요런 거 입고 다녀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저는 알지도 못했는데 저한테 얘기해 주더라고요. 미소니라고. 미소니 뭐 흔한 건가요? <laughs> 저 잘 모르는데, 어, 흔하진 않, 않겠죠? 않으니까 제가 잘 모르겠죠? 근데 미소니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겨울에 뭐 가을, 겨울 아주 춥기 전에 그냥 이러고 입고 다녀요. 이러고서는 머플러를 이러고서는 잘 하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나름 패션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치해가지고서 입고 다니는데 이제 카고 바지에다 입으면은 나름 괜찮아요. 그리고 모자도 희한한 거 많아요. 이런 거? 띵모아, 띵모아, 띵모아 <laughs> 이런 모자도 있고, 모자를 이런 거를 정말 잘 쓰고 다녀요. 저는 이런 모자 불편해서 못 쓰겠는데 이런 모자 쓰고 다니더라고요. 이런 모자도 쓰고 다니고, 저도 여기가 저는 이, 이게 막 이렇게 유연하지가 않아가지고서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이마가 짱구라서 그럴까요? 저는 이마가 짱구여가지고 이런 모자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잘 쓰고 다녀요. 그래가지고 이런 모자 <laughs> 많아요. 이런 모자가 <laughs> 굉장히 많아요. 남편의 룩입니다. 남편의 룩인데 남편이 저랑 첫 데이트 때 워커를 신고 나왔어요. 워커를 신고 나왔는데 얘네 둘 중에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남자가, 어, 불혹이 넘은 남자가 이런 워커를 신고서는 저랑 데이트할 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제가 조금 약간 놀랐어요. 불혹이 넘은 남자가 세상에 <laughs> 카고 팬츠에다가 워커에다가 위에는 나름 좀 약간 셔츠 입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머리에는 한껏 힘을 주고서 나왔는데 어, 이 범상치 않음은 무엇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범상치는 않아요. 패션에 있어서는. 그냥 나머지는 다 무난한데 패션에 있어서는 무난하지 않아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어, 제가 쇼핑할 때 남편이 약간 인형놀이 하듯이 쇼핑을 같이 해줘요. 이것도 입어봐, 저것도 입어봐 이러면서 막 갖다 주면서 입어보라고. 근데 저는 좀 막 이것저것 입는 건 귀찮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서는 하나 딱 정하면은 그냥 이거 살래요 하고서는 그냥 좀 시원시원하게 소비하는 편인데 남편은 저를 데리고 자꾸 인형놀이 하려고 해요. <laughs> 그게 남편의 어, 큰 장점이에요. 나름. 짠! 남편의 두 번째 옷. 남편의 두 번째 옷입니다. 니트예요. 어, 겐조 니트인데 남편이 이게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서는 아울렛 가가지고서는 어, 이렇게 보고서는 망설이더라고요. 이게 얼마였더라? 삼십만 원 선이었던가? 그거 못했던가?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근데 요 로고가 이렇게 겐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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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서는 남편이 망설이길래 어, 오빠 마음에 들면 사. 그래가지고서는 남편이 득템한 니트. <laughs> 제가 이거 살 때 많이 망설이길래 이제 꼬셨어요. 어, 같이 입으면 되지. 혼자 입기 미-, 미안하면은 같이 입어. 나는 오버핏으로 입을게 하고서는 <laughs> 구매했어요. 그래서 검정색 이렇게 슬랙스랑 같이 매치하니까는 어, 니트가 약간 오버핏이긴 한데 귀여운 것 같아요. 겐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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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로고 플레이 되어 있는 니트.
짠! 두 번째 옷이었습니다. 세 번째 옷으로 넘어갈게요. 뿅! 짠! 남편의 세 번째 옷! <laughs> 맨투맨 티셔츠예요. 세서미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얘 이름이 뭔지도 몰랐는데 어, <laughs> 남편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얘는 세서미라고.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랑 요거 요렇게 너무 이제 편하고 안에 기모예요. 기모여가지고 따뜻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마음에 든다고 해가지고서는 남편이 시밀러 룩으로 입자고 해가지고서는 저는 이렇게 <laughs> 요렇게 그래서 둘이 요렇게 <laughs> 시밀러 룩으로 요렇게 요렇게. <laughs> 핑크색은 근데 남편이 같이 입자고 이렇게 사놓고서는 남편이 핑크색 입어요. 남편이 어, 핑크색이 잘 받아요. 얼굴이 하얀 편은 아닌데 남자 핑크색 옷 잘 받는 사람이 흔한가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요거보다 요게 남편 얼굴을 확 밝혀줘요. 그래서 남편이 요 핑크색 입는 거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둘이 요렇게 커플로 입고 다녀요. <laughs> 겨울에 기모여가지고 따뜻해가지고서는 커플로 입는 세 번째 옷 맨투맨. 그럼 네 번째로 가실까요? 뿅! 짠! <laughs> 남편이 최근에 산 신발이에요. 이렇게 에어 들어간 거 좋아하는데 요런 좀 에어 들어간 신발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최근에 산 거 한번 들고 나왔는데 제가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아휴, 역시 크네요. <laughs> 남편 룩대로 입어볼게요. 이 와이셔츠 같은 경우는 와이셔츠? 남방. 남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뭔가 자수가, 아, 자수 아니고 프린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스트라이프인 척 하지만은 범상치 않은 거. 범상치 않은 <laughs> 그런 남방이에요. 뭔가 포인트 되고 뭐 그런 거 좋아해요. 남편 룩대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남편의 룩, 어, 평소 남편이 입고 다니는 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셔츠는 안에 좀 빼고 걷어가지고 조금 나오게 하고 남편이 애장하는 스카프, 남편이 애장하는 스카프, 그리고 남편이 애장하는 에르메스 캔버스, 에르메스 에르백, 에르메스 에르백인데 남편이 좋아해요. 남편의 스타일대로 입어보겠습니다. 이게 <laughs> 남편의 스타일이에요. <laughs> 얘를 이렇게 집어넣었던가? 뭐, 어, 얘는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서는 이렇게 삼선만 조금 보이게 하고, 이게 남편의 평소 스타일이에요. 신발은 뭐 다른 거 신을 때도 있고 최근에 이거 샀다고 이거 좋아하는데 오늘은 최근에 산 게 두 켤레인데 다른 거 신고 나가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거 남은 거 그냥 한번 신어봤어요. 요런 스타일대로. 요거는 아이고 무겁네요. <laughs> 남편의 가방. 가방도 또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가방 좀 특이한 거 많아요, 남편. 뭐 백팩 같은 것도 스터드가 박혀있고 뭔가 한 끗 차이로 범상치 않음을 추구한답니다. 그리고 뭐 남편이 어, 이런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 저한테도 추천 많이 해주고, 저는 에르메스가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남편 통해서 알게 됐어요, 에르메스의 존재를. <laughs> 그냥 알아봤자 샤넬, 뭐 루이비통 이 정도 알았는데 남편이 굉장히 어, 희한하고 알 수 없는 브랜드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어제 같은 경우는 빈티지 샵 갔다가 남편이랑 밤에 밥 마실 가는 빈티지 샵이 있어요, 동네에. 근데 거기에서 마주? 마주 원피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주 원피스를 남편이 마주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가 마주가 뭔데? <laughs> 이러니까 남편이 어 이거 어디 뭐 백화점 어디에 들어가 있어 이러면서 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어느 정도의 뭐 상품 등급이었어. 근데 마주인데 굉장히 예쁘다, 이거 한번 입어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마주 원피스를 싸게 아주 저렴하게 득템해 왔어요. <laughs> 남편이 아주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는 자기 화이팅! <laughs> 돈 벌어와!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남편의 옷장 털기를 해봤습니다. 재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어, 제 옷장 말고 남의 옷장도 한번 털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재밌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